5살에 미국으로 이민가 35년간 거주해온 40세 한인 과학자 김태흥'씨의 이야기입니다. 텍사스 A&M 대학에서 라임병 백신을 연구하며 박사 과정을 밟고 있던 영주권자 김태흥 씨는 최근 애리조나주 이민교도소에 수감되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동생의 결혼식 참석을 위해 한국을 방문했다가 미국으로 돌아가던 길이었는데요. 지난 7월 21일 그는 샌프란시스코 공항 입국 심사 과정에서 별다른 설명 없이 구금되었습니다. 이후 일주일 넘게 공항의 창문 없는 방에서 지내며 의자에서 잠을 자는 등 열악한 환경에 놓였고 변호인 접견과 같은 기본적인 권리도 제대로 보장받지 못했습니다. 미국 당국은 구금 이유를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았는데요. 다만 변호인 측은 김 씨가 4년 전에 대마초 소지 혐의로 벌금과 사회봉사 명령을 이행했던 경범죄 기록이 문제가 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김 씨는 이민 추방 절차를 밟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그의 가족과 미주 한인 사회는 그의 조속한 석방을 촉구하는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